어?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인사 안녕. 반가워. 어, 아유, 인사 잘하네. 아, 우와. 우와.
우리 집이 아니라 애기 집. <laughs>
그러네요. 우와. 아, 은서 집 좋다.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어, 이렇게 막 안을 막 다 찍어도 되나요?
어, 뭐, 안 되는 거로 편집하면 되지 뭐.
<laughs>
여기가 개판 오 분 전인 그 방인데, 아, 여기 애가 또 방금 또 어디로 나가지고.
음. 오, 이야. 우와. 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우와. 우와. 예.
애가, 애랑 방금 놀다가.
이게, 이게 방입니까? 마치 제 창고와 비슷하군요. 이야. 제 베란다의 창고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야, 왜 자동이야?
내가 켰어.
우와.
리모컨으로.
이야. 아니, 마이뮤지엄에서 한 게 아니라 그런 게 따로 샀어.
아니, 마이뮤지엄에서 해준 건데?
어, 진짜?
어.
안녕. <laughs>
야, 너무 예뻐.
어, 불이 예뻐.
너무 예뻐.
돈돈돈은?
돈, 돈, 돈.
돈돈돈 돈돈돈 삼촌이야?
돈돈 돈 브라더스 돈돈 돈돈 삼촌이야.
응.
복숭아에서 태어난 돈 레드 피치. <laughs> 아니, 하이큐가 있어 왜?
야가 너무 예쁜데.
음, 이건 뭐야?
어, 몬스터 헌터 고양이.
이게 몬스터 헌터 고양이야?
맞아?
음, 아저씨는 몬스터 헌터 안 했어.
네.
<laughs>
이거 왔어.
뭐야 이거? 아, 그거? 불 들어오는 거?
어, 어.
주승이에게 나에게 줄, 나중에 줄.
음. 오늘 나 사무실에 갖다 놓을게.
음.
오늘 너 차 안 갖고 왔으니까.
어, 어, 어. 아니, 나중에 직접 줘.
어, 짐이. 아, 그래?
음, 직접. 아, 젠카이저 장난감도 있고.
젠카이저 나 엄청 좋아했었어.
음.
과거형, 벌써 과거형.
아유, 뭐, 아유.
모르는 게 없을 것 같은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있으면 말해볼게. 어, 얘 모르겠다. 얘 뭐야?
데카레인저.
어,
이럴 수가. 파워레인저.
아.
신켄자랑 데카레인저 정도는 알아두십시오.
어, 신켄자야, 얘가? 데카렌자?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알겠다.
이 칸이 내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슈퍼로봇 대전 표지 컨셉이야.
어. 오, 멋있다. 쿠거. 땅, 땅하고 있네.
가면라이더 습 여기, 여기 다 있어.
이렇게 하니?
여기, 여기 이쪽에.
그렇군요. 어, 어, 확실히 빌드를 좋아하네.
왜 꾸가
이그제이드 빌드. 어, 뭐, 멋있다. 오, 지오. 어, 빌드가 진짜 많네.
어, 나 빌드를 진짜 너무 좋아했어.
이거 카도 돼요? 울트라맨?
응.
아, 여기 꼬리에 선풍기가 달려있네.
아, 이게 전문가의 손길을 또 보여줘야겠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잠깐만.
에헤이.
아니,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에헤이.
하다 보면.
오. 오.
네.
기류를
오. 좋아, 탔어, 탔어.
어, 이제
오.
네, 안정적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
안정적으로 날아다니는.
오, 잘 도네.
울맨.
우와. 나름 정말 파워레인저.
음.
쭈렌저.
안에 이렇게.
우와. 오, 괜찮다.
음.
자, 써보자.
이렇게 해서 쪼는 건데. 근데 이거 안 해도 뭐 쓰는데 문제는 없어.
어. 음. 어.
<coughs> 오, 오, 완전 멋있다. 야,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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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뭐야? 바레오가 자꾸 밟힌다. <laughs>
<laughs> 오, 오, 엄청 잘 나와.
앞이 보,
야, 잠깐만 있어봐. 나, 사, 나 사진 찍어줄게.
앞이, 앞이 보이셔요?
보여, 잘 보여. 아!
오.
이 더러 더해, 여러 더해.
오, 대박.
어. 살려줘.
응.
오.
<laughs> 아, 아, 공기가 하나도 안 통하나 보네.
어, 그 돈브라더즈 썼을 때랑 똑같아. <laughs>
<laughs>
아,
겁나 더워. 뭐 이거 쓰고 어디 행사 같은 거 한 적 있어?
없어.
그냥 집에서.
어, 개인 소장용.
이런 것도 들어있었어.
뭔데?
샀을 때. 머리에 머리카락, 어, 어, 머리카락 망 이런 것도 들어있더라고.
아, 머리, 머리, 어, 망가지지 말라고? 음. 와. 오스! 포즈! 위저! 샤마도미 다치 변신! 더블!
아, 근데 디케이드가 어디 간지 모르겠어, 이거.
뚜뚜!
디케이드가 있었는데.
디케이드! 얜 가로인가?
응, 가로.
음.
초대 가로. 요 반지가 카게야마상 목소리 들어갔어.
음. 가부통. 신켄자. 신켄자 왕구 두 개나 있어.
얘는 액션 피규어고, 쟤는 좀 고급으로 나온 그 디엑스 완구 있어.
응. 음.
어! 맞다!
어?
재밌는 거. 이거!
응.
이거 완전 재밌는 상품인데. 이거 보여줄 수 있으려나?
뭡니까?
나오려나, 얘가? 어. 이거야. 내가 얘기했던 거.
어, 어.
오, 신발!
어, 식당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오, 신발! 오, 깨끗하다. 안 신었나 보네?
어.
어, 오늘, 어, 어,
아닌데? 아, 중고로 샀다 그랬지?
아니야, 아니야.
스튜디오 사람들도 다 이동한 것 같아.
새 거야. 새 거야. <coughs> 리복에서 콜라보, 콜라보 해가지고,
리바. 우와, 되게 뭔가 신발이 맛있게 생겼다.
이 신발이 여섯 컬레인가 나왔는데, 다섯 컬레인가?
어.
나왔는데, 그 신발 박스들을 합치면은 대수신이 됩니다.
음. 아. 헉, 우와. 어, 야, 기어 트링거, 야, 뜯지도 않았네? 나 이거 갖고 놀아보고 싶었는데, 기어 트링거.
아, 진짜? 얼마 전에 왔어, 이거.
또?
중국 한정.
이건 또 뭔데? 또, 또 중국 한 장?
이제 스톤을 보기 좋게, 예, 꺼낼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오즈 메달도 이런 거 케이스 있는데.
어, 어, 그러니까.
그럼 이거 진짜 뭐야, 정품입니까, 케이스?
네, 정품, 정품.
오.
이야.
그러니까
어, 이 가면라이더 오십 주년 이건 뭐예요?
그거를 안 그래도 내가 한 개 너 주려고.
뭐라고?
어, 근데 너 차, 오늘도 차가 없어가지고.
<laughs> 아니야, 이거 지고라도 가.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고. 야, 뭘까? 두근두근하다.
진짜 이뻐요.
뭐지? 뭐지? 뭐야 이게?
짠.
우와!
우와.
오, 각 시대마다 첫 라이더들이네요.
이쁘죠? 이게 렌티큘러로.
우와.
짠.
우와, 컵이다. 와, 이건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겠네요. 예, 와이프가 컵을 좋아합니다.
우와, 컵이다!
음, 이런 데다 이제 맥주 따라 먹고 마시면 멋있어. 오, 이거 나무네?
이쁘지?
응.
어.
우와. 우와. 쿠가에, 제로원에, 응? 쇼아에.
이게 레이와 아마 그때 기념으로 이게 나, 나온 그런 걸 거야.
어, 그렇구나. 야, 이거.
쇼와, 어, 헤이세이, 레이와 각 라이드 시작.
음. 헤이세이 레이와
음.
렌티큘러. 이게 음, 영상으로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이, 이렇게 되면 되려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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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것 같아.
음, 음.
은서도 여기서 놀면 재밌겠다. 그지? 맨날 여기서 놀지?
그래서 저희, 어,
지금 이미 목에 하나 걸고 있어.
아우, 요즘 우리 도진이가 자꾸만 씨에스엠을 꺼내려고 해서 아주 죽겠어.
디엑스로 만들어 볼게.
음, 자, 이제 잠깐 종료.